아, 진짜 개빡친다 진짜. 근데. 씨, 야! 와, 너? 얘는 어디야? 아! 한 판만 막판으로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템 맵으로 해볼까? 아이템 맵? 야, 리어 다운에도 괜, 이거 가능?
Nope.
그럼 다른 맵으로 할게. 야, 이거 일 분만 주면 되지? 어? 안 돼? 자, 이 분 다 돼가요. 자, 출발합니다. 자, 한 명 찾았고요. 자, 천천히 한 바퀴 돌아봅시다. 자, 여기 단골, 단골 자리죠? 됐다. 자, 찾았죠? 여기도 있겠지? 자, 찾았죠? 나, 내려가세요. 자, 한 명 더 보였죠? 나가세요. <laughs> 나가시고요. 사 다시 칠. 요번 판은 무조건 다 찾을 수 있겠다. 얘 내가 찾은 놈인가?
Nope.
오 다시 칠.
꺼져!
어, 이거 막혔어요? 아니, 이 새끼들 아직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여기는 없어. 확실해. 여기 있, 있으면 사기야. 핵이야, 핵. 아씨. 어, 숨을 데가 이제 더 이상 없는데? 어, 방금 왜? 아이! 아니, 없는데? 어디에 숨은 거야? 초반 오르막길? 와! Hi! 야, 손 한번 흔들어줘! 여기서 이렇게 가서? 아닌가? 브이원만 가능하다고요? 그럼 사기꾼이네?
아닌데? 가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졌다! 잡았다, 너! 어, 왜 갑자기 안 되지?
어, 왜 갑자기 안 돼? 아, 야, 왜, 왜 안, 왜 안 되지?
아, 야, 너 잡았어! 야, 음악 치유 너 잡았어! 어, 진짜 한 명 어딨냐? 한 명은 모습도 안 보이는데? 오호! 도대체 어디 있는 거지? 점프 뛰는 거 개웃기네. 뒤질래? 아니, 일단은 이 새끼 어떻게 간 거야, 이거? <laughs> 야, 형이 점프 뛰는 거 개웃기다고? 지도 개웃기게 했네! 지, 지도 개웃기게 했네! 어씨. 자, 말해도 보겠습니다. 얘 뭐야? 막혔다며! 오! 와, 얘 너 개고수다! 이야, 씨. 개카창이네. 뭘 카창이 아니야, 개카창이지. 그래, 그냥 카창은 아니지, 개카창. 자, 여러분들 이제 한 번도 못 하신 분들 들어오세요. 처음? 오청? 오케이. 너 오청?
오천? 오케이. 오천. 처음. 오천.
육청. 오케이. 역보용? 어? 야, 웃지마. 시간 봐야 돼요, 시간. 이 분이라는 시간을 봐야 되기 때문에 저는 그 사이에 이 사람들의 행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쪽에서 뭔가 작업, 이쪽에서 뭔가 작업을 하고 있어요. 계속 리셋이 되는 거 보니까 출발. 이쪽에서 뭔가 하는 것 같은데 얘네들. 자, 넓은 곳에서 한번 볼까요? 어, 저기 있다. 저기 한 명. 자, 저기 어떻게 갔어? 어? 일단 한 바퀴 돌아봅시다. 설마 용암 안에 있거나 그러진 않겠지? 자, 한 명이요. 뭐야 이 새끼.
자, 두 명이요. 뭐, 나 벌써 한 바퀴 돌았어? 빨리 찾아주세요. 손 아파요. 그럼 뭐, 그 나와 있어. 알키드에서. 야! 너 뭐하냐? 아니, 너 뭐해? 야, 미안하다. 아, 근데 너 못 치겠어. 거기 계속 숨어 있어. 너 그거 못 칠 것 같아. 거기 숨어 있어. 포기했나? 포기했으면 치러 가고. 아, 포기 안 했네. 야, 계속 열심히 숨고 있어라. 여기 있다. 꺼져. 어, 여기 또 있다. 여기 맞네, 여기. 이 자식아. 너 아직도 있니? 야, 열심히 살고 있냐? 석상? 석상 가보자. 아! 아! 아, 어제 십이 분 됐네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사람들 도대체 어떻게 어디서 무엇을 숨겼나? 아, 숨겼나래. 자기 몸을 숨겼겠죠? 바닥이? 알았어. 얘잖아. 옳다구나 한 거지, 옳다구나. 아니, 가는 방법도 없네. 그냥 노가다네. 가는 방법도 노가다야. 존나 웃기네. 아, 오케이. 자, 이, 이 사람들은 뭐, 이 사람도 그냥 서 있었죠? 오, 이 사람도 그냥 찾았고. 뭐야, 이 새끼. 얘, 오, 뭐야! 아, 이게 말이 돼? 우와! 개쩐다, 진짜. 여기는, 와! 야! 여기를 어떻게 찾아! 이거 보자. 아, 똑같은 방법으로. 씨. 야!
이걸 어떻게 찾아? 아, 씨, 대박이다 진짜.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같이 숨바꼭질을 해보았는데요. 진짜 생각지도 못한 그런 곳에 숨는 여러분들이 가창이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